할렐루야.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가 기억을 잘 못하겠는데 한 십 년도 더 된 것 같아요. 어, 광고가 그런 광고가 나왔었죠. 부자 되세요. 모르시는 사람처럼 저를 쳐다보시는데 어, 그런 광고가 있었죠. 그렇죠? 예. 부자 되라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복 받으세요라는 말이죠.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복 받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아브라함의 복. 근데 주보를 보면서 여러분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신 분 계십니까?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람.
음,
라함이 아니라 아브람.
왜 이렇게 썼을까 생각해 보셨을까요? 우리 목사님 또 급해가지고 실수하셨구나.
아, 전에 복을 주신 거는 아브라함 전에.
오늘 본문 말씀은 갈대아우르를 떠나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시기 전에 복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복의 축복을 아브라함이 받아 누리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주님의 큰 은혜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브람이란 말뜻은 큰아버지란 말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큰아버지 정도 갖고는 하나님의 마음에 안 들어서 열국의 아버지로 바꾸어 주셨어요. 그리고 그 말씀 그대로 아브라함을 조상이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전 인류의 오십칠 퍼센트가 아브라함을 조상이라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 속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복된 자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아브라함이 축복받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자그마치 이 절 삼 절에 다섯 번이나 기록되어 있어요. 복이라는 단어가 다섯 번씩이나 기록하면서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정말 복받는 사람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복은 누구나 원하는 소원입니다. 나는 복받기 싫어요. 그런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다 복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하나님도요, 성도들이 복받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과 제 속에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귀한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도대체 무언가? 첫 번째는요, 우상을 버리고 믿음의 조상이 된 귀한 복을 받았어요.
어느 날 데라가, 아버지 데라가 밖에 나갔다 오니까 팔려고 나눠놨던 우상들이 다 부셔져 있었어요. 깜짝 놀라가지고서 누가 그랬느냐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안에 들어가 보니까 가장 큰 놈이 다 두드려 부셨던데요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우상이 몽둥이를 들고 있었습니다. 야 이놈아, 이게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느냐고 이야기를 하죠. 아버지가 아니 움직이도 못한 우상을 그럼 왜 섬기시느냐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라는 거기서 충격을 받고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따라서 움직입니다. 하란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그 하란에서 생을 마감하고 갈대아 우르를 향해서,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그 땅을 향해서 아브라함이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근데 데라라는 말뜻을 우리가 잘 보면은요, 표백이라는 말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표백이 뭐죠? 더러운 걸 깨끗이 씻는 것이죠. 근데 본래만큼 표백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처음 나왔던 원제품만큼 깨끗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것은 표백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꿔져야 됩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꿔져야 되는데, 이 표백이라는 말뜻과 동시에 또 하나의 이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지체시키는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향해서 가는데 그것을 지체하는 것이죠. 움직였으면 하란에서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움직여야 되는데 결국 지체돼서 하란에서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근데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데라가 죽고 난 다음에 명령을 내립니다. 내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요. 그리고 그 말씀 그대로 그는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따라가는 데는 하나님 말씀대로 움직이는 모습을 봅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아멘. 누구를 따라갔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버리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는 복을 받은 것, 그런 복이 되어졌던 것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야지만이 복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누가 등장하는가를 보시기 바랍니다. 롯도 그와 함께 갔고. 자, 재미있는 것 하나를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 롯은 어떻게 갔어요?
그와 함께 갔어요. 그가 누구예요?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을 따라간 거예요. 말씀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을 따라갔기 때문에 결국 소돔과 고모라에 가서 결국 패가망신하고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지게 되고 저주의 후손이 이 땅에 태어나는 결과를 가져왔죠. 말씀을 따라가는 것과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을 쫓아가는 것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주의 종을 따라가는 건 큰일 나는 일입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제가 주의 전에 나왔습니다. 왜요? 말씀을 따라가려고요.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 흉내내려고 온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따라가기 위해서 이 시간 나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상을 버렸다는 이야기는 주님 말씀만 따르기 위해서 우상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라서 믿음의 귀한 권속들로 여러분과 제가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따라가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귀한 복을 받는 복된 심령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을 따라가면은요, 실족할 수밖에 없어요. 환경을 따라가면 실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따라가면 그 말씀이 우리를 붙잡아주고 온전케 만들어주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건강과 장수의 복을 받았습니다. 아프다는 소리가 성경에 안 쓰여 있어요. 물론 성경에 그런 것을 쓸 이유는 없겠지만 내가 추측건대 건강의 복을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칠십오 세나 되는 긴 세월 동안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귀한 일을 이루게 되고요. 사라가 죽고 난 다음에 그두라를 후처로 맞아들여 가지고서요, 자녀를 여섯 명인가요? 다섯 명인가 낳았어요. 건강하지 않는데 어떻게 자녀를 낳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건강의 축복을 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이 귀한 복인 줄 믿습니다. 이 새해 들어서 왜 이렇게 아픈 사람들이 자꾸만 생겨요? 건강의 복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싫으신가 봐요. 안 하시는 분들 계시죠. 건강의 복 받아야 돼요. 건강한 것보다 더 좋은 게 없더라고요. 아프니까요, 다 만사가 귀찮아요. 그냥 드러누워 있고 싶고요. 아무것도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건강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막 움직여요. 빠리빠리하게 움직여요. 저는 아침 되면 헬렐레 해요. 그런데 우리 집 사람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막 정신없이 다녀요. 왜요? 하나님이 건강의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건강의 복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아브라함이 받은 복, 자녀의 복을 받았어요. 자녀를 많이 낳는 게 복이 아닙니다. 어떤 게 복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러 명의 자녀를 낳았지만 하나님이 인정한 자녀는 단 한 사람이에요. 누구예요? 이삭이에요. 이삭이 왜 하나님이 인정하는 자녀예요? 네, 약속의 자녀이기도 하지만요, 순종하는 자녀이기 때문에요. 참, 여러분의 아버지가 여러분을 죽인다고 칼을 들고서 여러분을 꽁꽁 묶어서 단 위에 올려놨다 가정합시다. 백발 할아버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이 하는 대로 그냥 다 순종해요. 여러분과 제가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말씀한 대로 순종하니까 아들 이삭도 역시 순종하는 아들이 되었어요. 아버지가 무슨 소리를 하든 결혼도요, 자기 마음대로 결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삭은. 그렇죠? 먼 나라에 가서 어느 날 네 부인이다 하고 데려온 거예요. 리브가를. 한 번도 본 적 없는 자를. 근데 그것에 순종해요. 오늘 우리들 삶 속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우리들의 자녀들도 우리에게 순종하는 귀한 사람들로 바뀌어줄 줄로 믿습니다. 부모의 말 참 안 듣는 시대잖아요. 애들 눈치 보며 살아야 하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혹시라도 상처 입을까 봐. 근데 성경은요, 때려서라도 아이를 양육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순종하는 자녀가 될 수 있는 방법은요, 하나님께 복받은 자만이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복받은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번째는요, 물질의 복을 받았어요. 성경에 보면요, 최초의 십일조를 드린 사람이 누구예요? 여러분 모르셨죠? 최초의 십일조를 드렸어요. 누구한테요? 멜기세덱에게요. 물질의 복을 받지 않고는요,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옵니다. 조카 롯을 구해가지고 왔는데 재산은 당신이 다 가지시고 사람들만 우리에게 돌려주십시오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거절을 합니다. 아니, 아니라고. 나 그럴 필요 없다고. 한 털 실온, 실오라기 하나도 내가 취하지 않겠다고 거절을 해요. 자, 지금 당장 먹을 거 없는 사람이 거절할 수 있어요? 내게 여유가 없는 사람이 거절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물질의 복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인들 부요해지는 귀한 사람들 되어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 동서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담임 목사님한테 목사님 선교하시는데 제가 힘껏 돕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말고 현찰로 가져오라고 그랬대요. 그래서 돈을 가지고 목사님을 오천만 원 갖다 드렸어요. 그리고 이번에 예배당 리모델링 하는데 카페를 만들었어요. 지하주차장을 바꿔서 동네 사람들 아무나 와서 차를 먹게, 차도 공짜로. 근데 그 일을 하는데 다 눈치만 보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근데 그렇게 드리고 나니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생각지 못한 축복들을 부으셔요. 처음 시작할 때는요 빌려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요 건물들이 여러 개 있어요. 물질의 복을 받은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물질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자들 되어주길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물질의 복 받아서, 아이고 목사님, 우리 목사님 짠돌이니까 많이 안 쓸 거니까 내가 카드 하나 드릴게요. 그리고 저한테 카드를 주는 사람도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아멘 한 사람도 큰일 났어요 이제. <laughs> 여러분이 그만큼 물질의 복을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죠. 드리고 싶은데도 마음은 원하는데 물질이 없으면 못 드리잖아요. 저는 우리 교인들이 부자가 됐으면 참 좋겠어요. 제가 잘 쓰기 위해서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이 사용되어지는 귀한 사람들 되어지도록, 심을 수 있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물질의 복 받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형통의 복을 받았어요. 가뭄이 들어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다 보니까 사라가 너무 잘생겼는가 봐요. 우리 집사람처럼 잘생겼어요. 이쁘게 생겼는가 봐요. 그러니까 애굽 왕 바로가 보고서 야, 그 여인 데리고 와 그랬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것을 막으셔요. 한 번이 아닙니다. 멜기세덱 또 아내를 빼앗겨요. 내 누이라고 말하니까 얼른 채가잖아요. 근데 그 멜기세덱도 하나님이 꿈속에 나타나셔가지고 야, 그는 선지자의 아내야. 그를 건들지 마. 그리고서 보내요. 아브라함이 실수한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잘못을 범하는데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로 하여금 형통의 길로 이끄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 속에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려운 문제가 닥치면 아브라함이 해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어요. 오늘 우리들 속에도 그런 은총의 역사를 누리며 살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복받는 비결이 무언가요? 그걸 알아야 되겠죠. 아브라함 이런 다섯 가지 복을 받았다는데 그 중에 한 가지만 받아도 복된 것인데 다섯 가지나 받았는데 나도 복받기를 원한다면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첫 번째는요, 말씀을 따라 전진하는 신앙이었어요.
고향을 떠나는 것부터 도전입니다. 모험입니다. 잘 살던 동네, 부유한 동네에서 떠나서 아무것도 없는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 서울특별시에 살다가요, 강원도 인제군 어디로 갈까요? 우리 그 김춘자 권사님 동네, 완전 산골짜기 그런 동네로 옮긴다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여러 가지가 힘들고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그것으로 움직였습니다. 고향을 떠나는 것부터 어렵지만 그것은 신앙의 대전환을 일으킬 수 있는 귀한 기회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따라 늘 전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따라 움직이기만 하면 돼요. 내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가라 하면 가고요, 말씀이 멈추라면 멈추는 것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궤가, 하나님의 궤가 있는 그곳에 구름이 떠올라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하나님의 궤가 움직이라고 말씀하셔서 불기둥이 올라오고 구름기둥이 올라올 때 그들이 떠나가고요, 구름기둥, 불기둥이 멈추면 멈추었습니다. 우리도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내게 지시하신 대로 움직이는 귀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귀한 역사가 우리 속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순종하고 복종하는 신앙이었습니다. 떠나라면 떠나고 장막을 치라면 치고 이삭을 드리라면 드렸습니다. 행하라면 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순종을 언제 할까요? 흔히들 우리 아브라함을 나이가 먹어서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세에 갈대아우를 떠났죠? 칠십오 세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몇 세에 죽었어요? 백칠십오 세예요. 그럼 우리 나이로 환산하면은요, 그냥 대충 따지면 사십 대예요. 그렇죠? 팔십까지 산다고 치고요. 제 말이 이해가 안 되세요? 네. 즉 인생의 전성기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떠났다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나는 나이가 먹어갖고요. 아닙니다. 지금이 여러분의 최전성기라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싱그러울 때 전성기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아이고, 조금 더 하다가 조금 더 있다가 그러니까요, 나이가 먹더라고요. 아이, 조금 날씨가 따뜻해지면 그때 하지. 저도 금식에 대한 마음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이고 지금 몸이 안 좋으니까 나중에 하지. 그러면 그 해가 지나도록 결국 못해요.
장기 금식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자꾸 그런 마음이 왔어요. 근데 저희 집사람이 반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월 일일 날 선포를 했어요. 오늘부터 교인들 앞에서 사십 일 금식 들어갑니다. 저희 집사람은 난리가 났죠. 막 여기저기 막 전화하고. 제 인생계의 최전성기라고 생각하는 그때 삼십 대 때 하나님 앞에 사십 일 금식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전성기에 여러분과 저를 쓰시길 원합니다. 나는 이렇게 가지고 있고 나는 이런 재주가 있어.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그 순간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사용하십시오 하고 순종하며 내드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순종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순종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여호와 이레의 역사가 나타났던 것이죠. 오늘 여러분 가지가 순종하면 기적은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속에 펼쳐질 수 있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또한 순종할 때 가장 귀한 것을 드리며 순종했어요. 아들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어요? 아브라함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녀를 안 주셨습니다. 칠십오 세에 떠났는데도 불구하고 자녀를 안 주시고 백 세가 되도록 자녀를 안 주셔요. 그러다가 팔십오 세 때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주십니다. 근데 조금 있다가 하나님께서 야, 이삭 태어났으니까 이스마엘 내보내 그랬어요. 남아있는 건 이삭 하나입니다. 근데 그 이삭을 죽이라는 거예요. 조카 롯이 자기의 뒤를 이어가지고 후계자로 삼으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분쟁을 일으켜서 오늘 본문 말씀 하반절에 보면은 뒤에 보면 조카 롯 사이에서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 쪽으로 옮겨갑니다. 조카 롯도 떠나보냈죠. 이스마엘도 떠나보냈죠. 이삭도 죽이라고 하시죠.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가장 귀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과감 없이 내놓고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가장 귀한 것을 드려 순종할 수 있는 복된 사람들 되어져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날씨가 포근하고 그러면은요 쉽게 움직여요. 근데 날씨가 너무 더우면은요 움직이기가 싫어요. 또 날씨가 너무 추우면 움직이기가 싫죠.
잘 사는 나라는 일본에서는요, 올 겨울에 동사한 사람들이 천 명이 넘는데요. 얼어 죽은 사람들이. 대만도 오백 명이 넘죠. 그런데 움직이기가 쉽, 쉽지가 않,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그 갈대아, 저 가나안 땅은요, 몹시 더운 지역입니다. 낮에 햇빛에 나갔다면 견딜 수 없을 고통이 찾아와요. 근데 사람들이 지나갑니다. 얼른 모셔서 자기 집에 그들을 모셔서 환대해서 저들에게 음식을 대접합니다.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것이죠. 그것뿐만 아닙니다. 그 천사가 소리를 들려줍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것이라고. 그 소리를 들은 아브라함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합니다. 그 성에 의인 오십 있어도 마흔다섯 명 있어도 마흔 명 있어도 서른 명 있어도 스무 명 있어도 열 명 있어도 멸하시겠습니까? 하고 질문하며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이 있지 않고는 기도할 수 없어요. 사랑이 있어야지만이 기억이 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인들은 매일 기도를 하죠. 저, 제가 여러분을 위해 매일 기도를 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를 떠나서 한 십오 년 되고 이십 년 되면은요, 제 기억 속에 가물가물해져요. 그렇죠? 그러면 그들을 향한 기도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어느 날은 기도하지만 어떤 날은 기도를 못하게 돼요. 근데 끝까지 기도하는 축복을 제가 받기를 원합니다. 모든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아브라함은 전혀 일면식도 없는 소돔과 고모라의 성 백성들을 위해서 지금 중보 기도하고 있어요. 나라가 어렵습니다. 대통령이 구속됐어요. 불의한 것들이 다 제거되어지기를 우리는 원하고 있어요. 나라가 바로 세워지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겠죠. 내일처럼 끌어안고 중보하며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기도가 어떤 때 나오느냐? 사랑이 있을 때요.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기도가 나올 수 있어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거죠. 성도들을 사랑할 때만이 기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요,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번째는요, 제단을 쌓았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아니, 칠 절 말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 제단을 쌓고, 그곳이 어디냐? 세겜입니다. 세겜에다가 세겜에서 도착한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어요. 제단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예배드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줄 믿어요. 예배에 생명을 걸 수 있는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차가 많이 고장났어요. 저는 차를 고치러 들어갔는데 이, 삼 일이면 다 고칠 줄 알고서 들어갔더니 보더니 어, 금요일까지 고쳐드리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금요일날 전화가 왔어요. 아직 다 못 고쳤습니다. 화요일날이나 돼야지만이 고칠 수 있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이 부장나, 고장났다는 것이죠. 그날은 저는 어안이 벙벙해가지고요. 어떻게 설교했는지 몰라요. 근데 시간이 가니까요, 온몸이 전국적으로 아파오더라고요. 근데 예배에 목숨을 거니까요, 시간 시간마다 예배에 드릴 수 있는 힘이 생겨지게 되고요. 예배할 때마다 주님 주시는 강력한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더라고요. 예배 드리고 나니까요, 힘이 솟구쳐요. 저는 주일날 힘이 빠져서 단에 쓰잖아요. 그러면 오후 예배까지 끝나고 나면 저는 다시 설교하고 싶어요. 힘이 막 솟구치니까. 여러분도 예배 드리면서 드리면서 제단을 쌓으면서 쌓으면서 힘 얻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주길 축복합니다. 영적인 힘을 얻고 육신적인 힘을 얻는 복된 심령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베델 동편을 옮깁니다. 그곳에서 또 제단을 쌓습니다. 헤브론에서 또 제단을 쌓습니다. 모리아산에 또 제단을 쌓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움직이는 곳곳마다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았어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있는 환경과 처소에서 늘 예배하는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뭐 형식과 틀이 아니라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모습이 여러분 속에 있으면 예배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찬송만 불러도 그건 예배입니다. 기도만 해도 예배입니다. 말씀만 읽어도 예배가 되어줄 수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단 쌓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매일매일마다 여러분에게 말씀 읽으라고 제가 말씀을 보내드립니다. 주일날은 주일 말씀에 집중하라고 주일은 말씀을 안 보고 평일날은 말씀을 보라고 여러분의 말씀을 보내드려요. 말씀을 읽으시고 계시죠?
아멘.
이제 한 달 이십 일쯤 됐는데 아직 시작 안 하신 분이 있으면 시작을 하십시오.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제단 쌓을 때 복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 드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브라함 같은 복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방법은요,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신앙이 되을 때 복 받을 수 있고요, 순종하는 신앙이 될 때 복 받을 수 있으며, 사랑을 실천할 때 복 받을 수 있고요, 제단을 쌓을 때 복 받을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에서 그것이 보여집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주님이 그것을 다 이루셨습니다. 주님만 따르면 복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준비되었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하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하신 말씀이 우리 속에 이루어진 바 되는 것이요, 은도 금도 다 내 것이라 말씀하신 그 주님께서 가난하게 되심 우리를 부요케 하심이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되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따라서 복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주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진하는 사람들 되어주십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따라가서 말씀 가운데 인생의 가장 귀중한 시간 주 앞에 드리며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복된 사람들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이름 앞에 머리를 어려 간청하옵나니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붙잡아 주사 주님만을 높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님이 전부 되심을 믿습니다. 모든 것 이루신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 속에 나타난 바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시옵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역사하심들이 저희들 속에 넘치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어둠의 세력은 사라질지어다. 모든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축복된 역사만이 충만하게 임할지어다. 복된 사람들 되어 복받았다고 고백하는 귀한 심령들 될지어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